안녕하세요, 임윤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주희입니다.
네, 주희씨, 날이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지 않나요?
네. 당구란 게 원래 그렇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우리 알면 알수록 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진다.
네. 네.
근데 그건 분명히 실력이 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네.
지금 계속 늘고 있는 사람은 항상 자기 자신이 현재에 불만족을 갖게 돼 있거든요.
네. 아우, 불만스러워요.
그건, 네, 그건 뭐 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오늘도 또 No English를 좀 강조를 해볼게요.
네.
근데 이런 배치에서 내공이 지금 여기 있어요.
네.
지난 시간에 우리가 여섯 칸 떨어져 있을 때를 했는데 오늘은 여섯 칸에서 일곱 칸이에요.
네.
여기 단쿠션은 반 포인트를 이 한 칸으로 쳐야 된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일곱 칸이다.
넘어갔네요.
그렇죠. 그러면 예측을 한번 해볼까요? 빨간 공을 맞고 얼만큼 기울어질까?
네. 이것 또한 반쿠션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제 여섯 칸일 때 이 지점에 우리가 오는 걸 확인했단 말이에요.
네. 네.
일곱 칸이 되면 이제 이, 이 부분을 향해서 오겠죠. 이렇게.
네. 아, 네.
또 반 포인트니까요.
네.
그럼 이 공은 어때요? 길이에 걸려 있죠.
네.
지금 이런 배치에서는 무회전으로 빗겨치기를 할 수 있다.
아, 네.
그런 거죠.
아, 네네.
한번 쳐볼까요?
모르는데 대답하는 거 아니에요.
음, 다는 뭐 몰라도 돼요.
네.
근데 지금 하나하나 알아가는 시간이니까.
네.
자, 지난 시간에 요령 배웠죠.
네.
나도 모르게 역회전을 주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내 눈에 왼쪽을 치는 것처럼 쳐야지 실제 정확한 세로 중심선의 당점을 칠 수 있다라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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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이쪽으로 올수록 왼쪽을 또 줘도 되는 건가요?
네. 아, 내가 얘기한 거는 실제 왼쪽을 치라는 게 아니라 내 눈에 왼쪽이 살짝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게 쳐야지 그것이 진짜 No English다.
네. 네. 아, 네. 알겠습니다.
주희 씨가 지금 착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
네.
음, 약간 또 역회전이 들어갔네요.
살짝 반팁 정도 주면 될 것 같아요.
아, 반팁 정도, 실제는 반팁이 필요하면 필요하지 않죠.
네.
그러나 반팁 정도 주는 것처럼 내 눈에 보여야지 정확한 No English가 이제 되는 거거든요.
네.
이번에 한번 아주 느리게 한번 굴려볼게요.
그렇죠. 이렇게 해서 들어간다.
저는 공이 휘어서 저기까지 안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금 세게 쳤거든요.
네. 아, 아, 그래서 이렇게 자꾸 힘이 좀 오버됐군요.
네, 힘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.
음, 근데 그런 거는 다 필요하지 않은 걱정이에요.
<laughs>
다시 한번 주희 씨도 한번 쳐보죠. 속도가 여기서는 매우 중요하죠. 속도는 분리각에 분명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예, 속도는 삼에서 사 정도, 오 이상만 넘어가도 셀 수 있어요.
네.
아, 지금도 아쉽게도 예, 약간의 속도가 빨랐고, 음, 역회전도 좀 들어가지 않았나.
네.
자, 이 공이 지금 이렇게 빗겨치기를 쳤잖아요.
네.
이렇게 쓰리 쿠션으로 long, short, long으로 갔단 말이에요.
네.
이번엔 long, long, short으로 가는 걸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.
네.
자, 공이 이렇게 있어.
네.
근데 정확한 내가 no English를 만약에 구사했다면, 구사했다면 지금 이 공은 이 노란 공이 바로 원 쿠션으로 맞을 수가 있겠죠?
네. 네.
그러나 우리 쓰리 쿠션을 쳐야 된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여기를 와야 된다. 그러면 이 하나의 값을 줄여야 되는 거죠.
네.
그럴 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
팁을 조절하면 될 것 같은데.
그렇죠. 역회전으로, 역, 살짝 역회전이 들어가든가 또 하나의 방법이 있어요.
네.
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
좀 더 세게 치는 거.
어, 정확히 알고 있어요.
맞았어요?
예. 근데 주희 씨는 평소 힘으로 치면 딱 여기 올 것 같아요.
네네.
한번 쳐보죠. 예. 어. 그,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평소에 나의 늘 이제 숙달된 타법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그 눈금보다 한 눈금 더 위에 떨어진다라는 것.
네. 네. 음.
그게 속도가 약간 빠르기도 하고 약간의 미세한 역회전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.
네. 네.
나 자신을 알아야지 또 상대를 이길 수 있다.
네.
예.
맞아요. 그리고 이 공 그렇게 큰 힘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치시기에도 되게 좋은 공 같아요.
그렇죠. 이런 그 기본적인 공의 운동을 잘 파악해 놓으면 쓰리 쿠션을 또 더 폭넓게 즐기실 수가 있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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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좋은 팁인 것 같아요, 코치님.
네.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